정이야!
에?
이리 와봐.
다시 던져요.
다시 던져래.
자, 쫓아가. 가.
정이야! 어, 그래.
됐어요, 우선.
이리 와봐.
대답 잘하네. 던져, 던져, 그냥. 던져.
자, 여기. 정이야, 가자.
정이야!
이제 처음부터 둘이 날른다.
정이야!
정이야!
됐네요. 음.
잘했어? 응?
그렇게,
이리 와봐.
잘했어?
그렇게 해서 조금씩 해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여기, 정이야, 가자. 야,
정이야! 정이야, 여기! 정이야! 어, 그래, 그래, 잘했어. 오. 자기한테 안 가, 이제. <laughs> 어, 아빠한테 가. 야, 아빠 물지 말고.
어? 간다.
우리가 주는 건 돌잖아요.
돌잖아, 쟤들은.
가자고. 어두워지네. 자, 휘슬은 꼭 갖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정이야, 따라가.
됐어요, 그 정도면.
어, 됐대.
얘가 지금 겁먹었나 턴만 해, 여기서 계속.
어, 괜찮아.
예.
그 정도면, 그 정도면 성공했다.
괜찮아. 오래 와요? 예. 그러다가 신기해.
턴 해야 되는데?
얘는 아직 많이 못 날라요. 안녕하세요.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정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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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지들끼리 신호 하나 꽥꽥거리고.
정이 엄마. 엄마.
야, 다음에 턴하자! 뭐 그런 거 아니야?
어? 괜찮아.
시월이가 데리고 잘 오니까 상관없어. <laughs>
어.
그러니까 자꾸 봐야지 같이 날라요.
응.
이 열이만 아니면 <laughs>
그래도 됐어. 우리는 여기 날라가지고 여기 오니까.
자기한테는 가잖아.
어.
자, 일로 봐. 야, 정이야, 쫓아가. 자, 가자.
정이야 여기. 아이고 잘했어. 잘했죠. 저기 있는 애는 뭐예요? 저 산에서?
아들, 쟤들. 응.
미세도 저렇게 와야 되는데.
친해져야지 같이 쫓아다니는데.
친해져야지.
친해?
그러니까 같이 계속 모여야 돼.
응.
그래야 친해지지. 같이 놀고.
아, 붙어야지. 왜 떨어지냐, 또 갑자기.
이거 무슨 신호 보내는 거예요?
뭐라고요?
어.
계속 돌리니까 돌으라고.
바람 타는 거 봐라. 저 시월이구만.
보미 데리려고. 보미 어디 갔어?
봄이 어디 갔어? 왜 봄이 떼놓고 왔어?
보미 기다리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시월이, 너 왜 봄이 안 데리고 와? 야, 시월아!
시월이 어디 갔어?
야, 시월이, 너 봄이 왜 안 데리고 왔어?